자, LS머트리얼즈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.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십사 분인데, 자, 오전장 브리핑 짧고 간단하게 정확한 맥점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미국 증시가 좀 급등이 나왔죠? 그죠? 미 증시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고, 엔비디아 실적을 좀 바탕으로 해서 굉장히 반도체주 위주로, 그리고 대기업들, 빅테크 섹터들 위주로 좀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도 좀 약간의 상승이 나와줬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우리나라 증시도 괜찮게 흘러갈 것이다 좀 기대를 했는데, 뭐 기대치를 완전히 부합하진 않는 것 같아요. 뭐 약간의 상승이 나오긴 있, 있고 있지만, 뭐 나스닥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홍콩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상승률에 비해서는 우리나라 상승률은 굉장히 현저히 부족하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아무래도 외인들이 조금 물량을 던지고 기관들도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영향을 좀 받고 있지 않나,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는 왜 이렇게까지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되는 건지 어, 이해가 할 수, 이해가 안 되기도 하는데, 아무래도 이제 증, 주식시장의 시장 구조 자체가 문제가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죠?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도 신흥국의 경제 수준은 거의 선진국 수준으로 올라왔는데, 이 금융시장만큼은 아직까지도 신흥국을 고수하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문제점이 많은 거죠. 선진국 대열에 안 껴주는 거예요. 껴주질 않는다. 일본이나 홍콩이나 미국은 선진국 대열에 끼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못 낀다는 거는 경제적으로 어떤 우위를 가져가고 있음에도, 그죠? 우위라는 건 뭐 미국보다 우위에 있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수준을 가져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금융시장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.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, 그래도 LS머트리얼즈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까지는 약간의 어떤 횡보를 만들지만 그래도 약상승을 만들어줄 수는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은 약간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장 막판까지 좀 지켜봐야겠지만 장 막판에 살짝 양봉으로 바꿔주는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맥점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다음 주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좀 볼 수 있어요. 다음 주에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거고, 사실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사이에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잡을 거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시나리오적으로 말씀드린 내용이 있었는데, 바로 에프오엠씨 의사록 이후에 약간의 상승의 흐름이 조금씩 나올 수 있고, 이 주일 전 이월 이십육일부터 본격적인 상승, 이십육일 내지 이십칠일, 다음 주 월요일 또는 화요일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거고, 상승 마감은 삼월 오일까지. 이때는 이 전에 삼월 오일 전에 매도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삼월 오일 이후부터 삼월 십이일까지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락업 해제 삼월 십이일 날 백십이만 주 삼백삼십구억이 풀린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좀 시나리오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, 그러면 오늘 주가 흐름과 다음 주의 주가 흐름을 좀 우리가 미리 예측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건데요. 영상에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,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자, 우리 가족분들 웬만하면은 소통방에 좀 입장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LS머트리얼즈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. 그래서 더욱더 우리가 실시간 대응을 받으셔야 돼요. 왜? 다음 주부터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적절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기 때문이에요. 영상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시장이 움직이고 있을 때 매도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정확한 대응 전략들이 필요하다. 그래서 소통방에 웬만하면 입장하시고, 제가 여기서는 미국 증시가 왜 급등이 나왔는지 이런 내용도 말씀드리면서 에코프로 머티라든지 LS머트리얼즈 오늘 보합권 정도만 유지해 주더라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정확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몇 명이냐면 팔백 명 가까이 입장을 하셨고, 입장을 하시면 제가 LS머트리얼즈 대응과 더불어서 후속주를 드리고 있어요. 자, 이 후속주는 제가 종목을 많이 드리진 않지만 이, 삼 개월마다 한 두 종목이 내지 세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. 좀 더 집중도 있는 확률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, 물론 LS머트리얼즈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수익이 났던 종목이에요. 실제로 LS머트리얼즈를 쭉 내려보시면은 십이월 십이일 날, 작년 십이월 십이일 날 상장 당일부터 추천해드렸어요. 십이월 십이일 LS머트리얼즈 텔레그램방에서 같이 대응하실 거다. 작년 십이월 십이일 날 이렇게 정확하게 추천을 드렸고, 실제로 LS머트리얼즈가 십이월 십이일 날 상장을 했죠. 이날 추천드렸다. 이날. 그래서 소통방에서 대응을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LS머트리얼즈 수익이 나서 저한테 수익 인증 문자까지 보내주셨어요. LS머트 수익 크게 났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작년 십이월 달 십구일 날, 십이월 십구일에 단 일주일 만에 이렇게 수익이 나서 저한테 고맙다고 문자가 왔었어요. 그 이후에 백오십 퍼센트까지 더 올라갔습니다. 그 밖에도 제가 소통방에서는 종목들을 많이 드렸는데 에코프로 머티도 드렸고요. 한미반도체나 한국조선해양 이런 종목들 작년 시월 이십오일 날 한미반도체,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작년 시월 이십오일 날 드렸고 이 종목도 급등이 나왔죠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꾸준하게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대응 받는 거를 권장드리겠고, 지금 후속주로 이월 달 후속주가 두 종목이 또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이 종목들을 새로운 종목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라겠고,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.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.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, 자, LS머트리얼즈 다시 보실 건데 다음 주부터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장 막판에 보합권 정도로만 끌어올려준다면 아래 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요런 식의 흐름 아니면 요런 식의 흐름 나오겠죠.
보합권 정도의 흐름만 나와준다면 흐름을 살려서 다음 주에 양봉 하나 딱 띄워주면은 이십일선 딱 뚫어주고 오일선 뚫어주고 그런 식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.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LS머트리얼즈 정확한 맥점을 딱딱 짚어드리고 있는데 이십이일 에프오엠씨 의사록 이후에, 저 어제였죠. 어제 새벽 의사록 이후에 상승의 흐름을 조금씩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어제 약간의 상승이 나왔는데 실제로 영 점 육팔 퍼센트 약상승이 나와줬고, 오늘도 사실 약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뭐 영 점 몇 퍼센트라도 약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좀 생각해봤는데 아직까지 오전장에서는 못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만약에 보합권에서 약상승 정도로 끝난다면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. 요 정도로 끝나도 나쁘지 않지만 좀 더 약간 더 끌어올려주면 조, 좋을 것 같아요. 아래 꼬리 달면서 약간 더 끌어올려주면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쯤에 양봉 하나 딱 띄워주면 이십일선 뚫으면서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다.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겠고요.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은 제가 이 내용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월 이십육일 또는 이십칠일 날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거다. 제가 이 내용을 어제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어요. LS머트리얼즈. 이게 열세 시간 전 영상인데 열세 시간 전 영상에 LS머트리얼즈 제가 이십육일 월요일 내지 화요일 날 십이 분 사십이 초경에 보이시죠? 십이 분 사십이 초경에 월요일 내지 화요일 날 상승 나온다고 영상에서 설명하고 있죠. LS머트리얼즈. 어제 올려드린 영상이에요. 보시면은 실제로 제가 이렇게 오늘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똑같은 내용. 반복되는 내용이 지겨울 수 있을지라도 우리 가족분들 들으셔야 돼요. 왜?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. 시나리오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시나리오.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시나리오가 뭐예요? 매매 전략이에요. 제가 매매 전략을 설명하는데 반복되면은 한 번 더 들으셔야 돼요. 왜? 이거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면은 다음 주에 우리가 제대로 된 대응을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매일 똑같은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데 왜 이때 상승이 오고 왜 상승이 삼월 오일날 마감이 되냐? 바로 이 락업 물량 때문이에요. 락업 물량이 풀리기 전 이 주일 전에는 일반적으로 상승이 나옵니다. 기관들이 일부러 올려줘요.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노려서 매도 타이밍을 또 잡아야 되는데 일주일 전까지 상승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삼월 오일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, 이때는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고 삼월 오일 이후부터 삼월 육일부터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. 삼월 육일 또는 삼월 오일 종가에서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삼월 오일 오전에는 오전이라고 제가 명시할게요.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해요. 웬만하면 매도 타임, 타임을 잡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 그래서 이 기간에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는 이유는 락업 물량이 풀리기 직전에 투자 심리가 안 좋아지면서 하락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다. 그래서 차트로 봤을 때 이때죠. 일월 십이일 날 이때도 상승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그 전에 일주일 전에 하락이 나왔어요. 이 주 전에는 어땠어요? 이 주 전 포인트에는 이 주 전부터 일주일 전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맥점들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. 그 이후에 락업 물량 풀렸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린 이유는 LS머트리얼즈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순간이 이제 올 수 있어요. 다음 주 또는 빠르면, 빠르면 다음 주고 늦어지면은 다다음 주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. 상승은 다음 주부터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. 상승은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매도 타이밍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피보나치 조정대로 되돌림 파동을 우리가 계산해 보면은 이 파동 분석을 통해서 봤을 때 삼만 칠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일단 upside가 일 차적으로 열려 있다는 거고, 이 자리 만약에 뚫어준다면 사만 이천오백 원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여력은 남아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삼만 칠천 원. 근데 삼만 칠천 원짜리 뚫어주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쉽지는 않을 거다. 여기 저항이 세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자리 뚫어주려면 한 번에 시원하게 뚫어야지만 사만 이천오백 원짜리 도전할 수 있고, 일단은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대응을 잘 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전장 브리핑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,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라겠고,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가족분들 LS머트리얼즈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좀 더 디테일한 분석, 우리가 다음 주부터 다다음 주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실시간 분석을 바로바로 올려드릴 거예요. 웬만하면 입장하시는 거 권장드리겠고, 엘에스머트의 후속주까지 추천주까지 이월 달에 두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들 지금 저점에서 매수해서 삼, 사월에 우리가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두 종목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랄고요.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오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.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